Xin chào các bạn.
Xin chào các bạn.
만나서 반가워요. 라임튜브.
베트남 두 번째 이야기.
땅마을로 고고싱! 예, 가자, 뛰어가자. 우, 누가 먼저 가나? 내가 먼저 갈 거야. 내가 먼저 갈 거야.
오늘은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. 준비한 선물들도 조심히 옮겨요. 다이아TV 가족들과 함께 준비한 선물이에요.
하나, 둘, 셋.
라임튜브를 보면서 친구들을 기다렸어요. 사탕도 같이 나눠 먹고 동생도 챙겨주는 라임이. 그러는 동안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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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, 안녕. 친구들과 놀기 전에 자기소개를 했어요.
Xin chào các bạn.
Xin chào các bạn. 바이바이. 안녕. 안녕. 한국에서 왔어요.
나는 라임이에요.
라임이가 살짝 긴장을 했네요. <laughs>
만나서 반가워요.
재밌는 놀이랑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같이 재밌게 신나게 놀았으면 좋겠어요.
야외에서 같이 놀려고 나왔어요.
오, 오.
큰 비눗방울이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 어후.
Vòng lên. Kìa, nhìn này, 1, 2. 오. 오. 와.
그림 그리기 놀이. 다들 집중해서 열심히 그렸어요. 라임파파도 그림 모드. 라임파파보다 그림 잘 그리는 친구들 댓글 남겨주세요. 다 그린 후 전시도 했어요. 다들 잘 그렸죠?
야, 니네 뭐 하는 거야? 와, 발차! 잡아!
비는 오지만 잡기 놀이. 라임파파 뛰다가 넘어졌다는
와, 오. 오케이, 해봐. 이야, 멋지다. 오, 스파이더맨이다, 스파이더맨. 야. 잘했어.
다 놀고 준비한 선물을 나눠줬어요.
야, 지금 너네한테 선물 줄 거야. 기분 어때? 이렇게.
인터뷰도 했답니다. 많은 친구들을 만나서 라임이도 기뻐했어요.
안녕하세요. Sau này em lớn lên em có ước mơ sẽ làm cô giáo.
친구들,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 안녕!